저기 내 평단 여기거든? 사람 있어요, 살려주세요. 어머야, 왜 마이너스 90만원 됐어? 진짜 미친 거 아니냐? 작작해라 진짜로. 물을 지금 몇 번을 타는 거니? 타도 타도 계속 떨어지는데 그럼 어떻게 총알 떨어지면 끝인데.
세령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어떡해.
괜찮아네요.
아, 여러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DCM 올라가네요, 여러분. 이거 이제 어제 종가 베팅 제가 한 친구인데 이거 가만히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20,950원 오늘 뚫어줄 거라고 생각하고. 아, 이거 올라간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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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뚫어버렸네.
주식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기서 어머, 왜 저러니? 이거 그냥 나머지는 쭉 홀딩 하겠습니다. 어머, 이거 무슨 내 평단 다 왔어. <laughs> 지심 이건 아니잖아. 주포야, 이건 아니지. 혹시 모르니까 제 평단에 스탑 로스만 해놓을게요. 평단 밑으로 빠지면 던져야죠. 와, 씨, 빠삐코 마이너스 18만원까지 왔다. 저기 내 평단 여기거든? 사람 있어요, 살려주세요. 어머야, 왜 마이너스 90만원 됐어? <laughs> 아니, 아까 마이너스 40이었거든요? 불과 20분 전만 해도? 지수가 대체 얼마나 빠진 거야, 갑자기? 와, 지수 봐, 저점 깨진다. 잘 가라, 코스피, 코스닥 여러분. 코스피, 코스닥님, 이제 영면하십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배웅을 해줍시다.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심하다. 이거 며칠이야? 8월 5일부터 내내 내렸거든요? 10일 거래일 하락. 진짜 미친 거 아니냐? 작작해라, 진짜로. 여러분, 저 자꾸 테러고침 누를 때마다 손실 금액이 자꾸 늘어나요. 코스피 코스닥 떨어지는 거 보고 내 계좌 보고 있고 이러면 막 속에서 막 갑자기 문드러지는 것 같아. 화병 날 것 같아요. 뭔지 알아? 때려 부수고 싶어, 다.
정답입니다.
행성아, 내 그래프전 주태서 엉엉.
네, 크래프톤 현장에 나와 있는 소행성 기자입니다. 지금 현재 48만원 공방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매도팀의 우위인 것 같습니다. 이곳은 지금 아비규환입니다. 에코프로 H에는 21만원에서 일주일 만에 10만원까지 반토막 났습니다. 이것이 주식인가. LG이노텍 현장에 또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19일 이후로 한여름에 눈썰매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4거래일 만에 16%까지 총 5억.
기상이변입니다.
누가 뭐래도 제일 암울한 건 소행성님 계좌.
오늘 코스피 200, 코스닥 300 종목 하락이고요. 지수의 이 쌍봉 낙탄지 뭔지 이거 좀 너무 장난질 심한 거 아닌가. 롤러코스터 보는 것 같거든요. 롤러코스터 와.
이러고 또 올릴 거야? 아니지. 내가 봤을 때 이거 꼬라박아요, 이렇게. 리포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증시, 코스피는 연준의 테이퍼링 이슈 확인하며 하락하였습니다. 7월 FOMC 의사록이 매파적으로 해석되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습니다. 원달러 환율 상승과 델타 변이 확산도 부담으로 작용하면서 낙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도 상해 종합지수는 정부 규제 우려 때문에 아시아 증시 약세와 금융주 중심의 차익 실현 매물의 지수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미국 증시는 테이퍼링 우려에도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어 S&P 나스닥은 상승, 3대 지수는 전 거래일 대비 혼조로 마감하였습니다. 달러 인덱스 테이퍼링 이슈 및 안전자산 선호 심리의 상승. 아, 그러니까 지금 다른 증시가 안 좋으니까 사람들이 미국 주식을 대안으로 생각하는 거야. 미국은 안전하지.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미국 주식은 안전하다는 거에 이런 매수세가 또 들어온다고 그런 얘기가 또 있네요. 외인 기관 1조 매도에 시총 54조 증발. 힘 떨어진 동학개미. 반대매매. 올해 두 번째로 많대. 외국인의 셀코리아를 받아내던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심리가 급격히 악화되고 있습니다. 개인이 이제는 소극적인 매수소. 왜 소극적으로 바뀐 줄 알아? 이제 돈이 없어. <laughs> 물을 지금 몇 번을 타는 거니? 타도 타도 계속 떨어지는데 그럼 어떻게 총알 떨어지면 끝인데.
채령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어떡해.
괜찮아 내일.
이 회사도 신규 상장주네?
캐리 서포트 일본 바바.
절경이네요. 잠깐이고요. 종가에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 예, 왜냐면 코스피 다시 떨어지고 있거든요. <laughs> 나 지금 잠깐만 여러분, 일론 머스크 이거 뭐야? 머스크 휴머노이드 로봇 테슬라봇. 이 뭐야 이게? 19일 테슬라 AI 데이에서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봇을 공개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제 뭐 스펙이 나와 있고요. World built by humans for humans. Friendly, eliminate dangerous, repetitive, wording text. 그러니까 이게 하기 뭐 지루한 일, 아 repeat이네, repeat. 반복적인 일, 위험한 일을 뭐 대신 해줍니다. 테슬라 인공 로봇입니다. 뭐 이런 건가 봐. 실제로 된다고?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로봇 만든 거 영상 보시면 걷는 거마저도 버거워요, 사실. 상자를 옮긴다. 디딕 디딕 옮긴다. 아니, 아직 이 지경이거든? 이게 뭐 딱 봐도 스펙이 뭔가 사람처럼 움직이면서 약간 공상과학에 나오는 그런 과학기술을 본인이 되게 실현하고 싶으신가 봐요. 테슬라 자율주행차에 활용되는 자체 인공지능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내년쯤 테슬라봇의 프로토타입을 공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스스로 마트로 이동해 장을 보러 갈 수도 있습니다. 테슬라 차에 담긴 모든 기술이 총 동원되었습니다. 아이 테슬라봇, 아 저희 롯데마트 가가지고 그 돼지고기 좀 사와. 예, 알겠습니다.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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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에 가가지고 여기는 돼지고기 매장 들어가가지고 돼지고기 막 하나씩 다 집어가지고 이것은 마블링이 적다.
<laughs>
카톡으로 저거 프로토타입 잘 보냈어 누나.
아, 이거요? 맞네. 일론 머스크 있네. 이건 사람인데? 이걸로 쇼를 했다고? 아, 이거 무대에서 그 일론 머스크 빵빵 터져서 웃고 있네. 뭘 쪼개? 아, <laughs> 웃고 계셔요. 자기도 생각할 때 어이가 없나 봐. 로봇한테 마트 가서 뭐 좀 사와? 장 좀 봐와? 이래가지고 알겠습니다. 삐빅삐빅 가는 동안 납치당하겠어요.
프로젝트 중에 한 개라서 QQQQQQQ 실현될지는 지켜보면 알겠지.
저거 되면 나중에 쟤한테 화성 가라고 시키겠죠?
QQQQQQ.
로봇한테. 화성에 가서 기지를 건설하라. 예부스! 착착 착착. 어머! 코스피 분봉 나락인데 갑자기? 이런, 우리 코스피 저점이 깨져버렸어요. 이제 여러분 주식 특급 할인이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2주 만에 코스피 10% 내린 거 맞네. 남들보다 20% 30% 더 싼 가격에 주식을 살 수 있다니 어쩌면 신이 주신 기회가 아닐까요? 긍정적으로 생각해봅시다. 코스닥 150, 코스피 상승 종목 69종목. 정말 주식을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에이, 돈 들어오면 물 탈게요, 여러분. 예수금만 계속 늘리네. 미치겠네, 진짜.
하락장에 들어온 소감이 어때? 앞으로 얼마나 더 빠질?
나 마이너스 40이었어요. <laughs> 마이너스 120대.
V자 반등했으니 하락으로 코스닥 다시.
아, 다음 주에도 또 내려? 과연 소행성의 주식은 어떻게 될 것인가? 광고 뒤 계속. 스킵은 없어요.